샬롬, 평안하십니까? 예수님을 신문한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죽일 만한 죄를 발견할 수가 없었고 또 자기 아내의 충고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로 마음이 복잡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머리를 짜낸 것이 유월절이면 죄수 한 명을 풀어줄 수 있는 전례가 있는 걸 알고요. 유대인에게 묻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구 절입니다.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총독의 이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유대인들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십팔 장 사십 절입니다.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어, 유대인들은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했는데 바라바는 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보시면요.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이랬어요. 민란을 하는 중에 살인을 저지르고 체포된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 살인도 불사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했는데요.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떻게 했었습니까? 예수님 입성하실 무렵에 예루살렘에는요, 유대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 사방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들이 예수님이 그동안 각종 이뤘던 이적과 기사를 알고 있었고 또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나사로도 살리셨다는 그 충격적인 소문이 완전히 쫙 퍼져 있던 터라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께로 몰려 들어왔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시면요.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호산나 이랬는데 호산나라고 하는 말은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안겨주실 구세주로 기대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예루살렘 대로를 따라서 성전으로 들어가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처럼 열광을 하면서 왕이라 부르던 유대인들이 강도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달라고 아우성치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뭘 했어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떤 피해를 줬어요? 모욕과 조롱을 받을 만하게 한 무엇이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죠. 그런데 왜 이렇게 돌변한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빛 대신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어두운 현실을 드러내셨기 때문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악랄한 로마의 핍박에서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실 걸 간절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행적을 쭉 보게 되면 메시아로 오신 건 맞는 것 같은데 의인을 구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혼란이 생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실수로 악인들 손에 잠시 고통을 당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자기들이 죄인이라는 생각은 추호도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자기들은 여전히 선택받은 민족이고 위인이었죠. 하나님께서 잠시 혼내주시려고 악인들 손에 두시기는 했지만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리면 이 악인들을 다 멸망시켜 버리시고 위인인 자신들을 영광 가운데 구해 주실 것으로 확신하면서 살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엉뚱하게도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보고 죄인이라고 하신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이 부분이 납득이 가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하면서 경건하게 사는 자신들하고 닥치는 대로 먹으면서 악을 행하고 돼지같이 사는 이방인들을 똑같이 취급하시면서 너희는 마귀의 자식들이다. 그래서 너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마귀로부터 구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뭐라 그러냐면요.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도 크냐. 또 선지자들을 죽였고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무슨 말이냐. 너 미쳤다. 너 귀신 들렸다. 이러면서 네가 지금 그 귀한 사람들도 다 죽었는데 네가 어떻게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겠다고 얘기하니. 이러면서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을 해버린 거예요. 이런 배경 가운데 이제 양자택일을 하게 되니까 진리이신 예수님보다 바라바를 택한 것인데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겪었던 예수냐 바라바냐 하는 이 양자 선택의 문제는요, 오늘날 모든 신앙인들이 겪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나게 되고 신앙이 달라지게 되는 건데요. 놀랍게도 바라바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인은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고 있지만 사실은 사탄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예수 안에서 변화되지 않으면 모두가 사탄의 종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선한 일을 아무리 결심하고 또 결심을 해도 잘 안 되는 겁니다. 악한 일은 잠결에도 해요. 그리고 뭐, 어, 배우지 않아도 잘할 수 있는데요. 선한 일은 대단히 노력을 해도 잘 못하는 게 인간입니다. 뭐 나쁜 일을 배우지 않아도 잘하는 게 왜 그렇습니까? 본인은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고 있지만 사실은 뭐예요? 사단의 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예수 안에서 변화되지 않으면 모두가 다 사탄의 종입니다. 자, 로마서 칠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보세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나쁜 일 배우지 않아도 잘하는 이유는요, 사단이 내 안에서 끌고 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은 유대인들은 누구보다도 종교적인 열심을 가진 사람인 줄 알잖아요. 그런데 그런 유대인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본인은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마귀의 자식이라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이 지나고 보니까 전혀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들은 양자택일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바라바를 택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요, 우리의 신앙은 종교적인 열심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양자택일의 자리에 있을 때 바나바가 아니라 예수를 택할 수 있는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